와, Jerry 달리는 거 봐요. 정말 굉장해요. 그렇죠, Walter? 오, 와우! 와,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어, 이런 친구들 도움이 필요해 보여요. 어서 슈퍼 트럭을 불러올게요.
아하. 흠. 헤이.
슈퍼 트럭, Jerry와 Walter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와줘요.
아하. 나하. 나가.
여기에요, 슈퍼 트럭.
하하.
오, 이런. 친구들을 고쳐줄 차량으로 변신해야겠네요.
아하.
와우, 슈퍼 구급차예요. 정말 멋진데요.
허.
불빛을 이용해서 Jerry와 Walter의 눈과 목구멍을 체크해봐요.
음. 하. 뭐지? 까빠.
아, 해봐요, Jerry. 좀 안 좋은데요. 그렇죠, 슈퍼 트럭?
바린다 미추모. 흠. 아하.
왜 그래요, Walter? 걱정하지 말아요. 슈퍼 트럭이 Walter를 낫게 하려면 상태를 체크해야 돼요. 그렇죠, 슈퍼 트럭?
음. 헤헤.
그렇죠.
음.
자, 이제 아 해봐요. 음, 안 좋은가요?
마하.
이제 어떻게 하죠?
아하. 오. 헤헤헤. 음. 까빠.
To. Michumo.
아, 의료용 마스크예요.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트럭. 자동차 마을에 세균이 퍼지는 걸 방지할 수 있죠.
Hey hey. Hmm hmm hmm. Ha ha. Balinda.
어어, 친구들 상태가 안 좋아 보여요, 슈퍼트럭.
Oh. 어머.
Oh no, 열까지 난다고요?
오.
자, 이럴 땐 비장의 무기 에스티 삼천을 사용해야겠어요. 걱정 말아요, 친구들.
음.
슈퍼 구급차가 빨리 낫게 해줄 거예요.
Eliato. 흠.
아, 바로 이거예요. 절전 모드로 얼음 광선을 쏘면 친구들의 열을 내릴 수 있죠.
하. 헤헤.
정말 똑똑하네요.
마.
어, 그래도 연습을 먼저 해봐야겠죠?
흠. 하하. 음.
어우, 그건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슈퍼트럭. 파워를 조금 낮게 맞춰봐요.
음.
훨씬 낫군요. 오케이, 친구들 준비됐나요?
음.
긴장할 필요 없어요. 슈퍼트럭이 다 알아서 할 거니까요.
야. 나. 하하.
와, 이것 좀 봐요. 잘했어요, 슈퍼트럭.
헤헤.
열을 무찔렀어요.
흠.
어어, 슈퍼트럭 말이 맞아요, 친구들.
음. 하.
이제 그만 집에 가서 쉬도록 해요.
하하.
빨리 나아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푹 쉬고 나니 다 나은 것 같네요. 그리고 Walter는 정말 빨리 배우네요.
하하.
슈퍼트럭, 오늘 하루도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하하.
고마워요.
흠.
재밌게 놀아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베레부. 헤헤.
안녕하세요, Carl.
와하하.
안녕하세요, 캐리. 정말 오싹한 밤이네요. 그럼 친구들, Happy Halloween. 그리고 할로윈 파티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컵케이크도 정말 맛있어 보이고요. Carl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헤헤.
어, 입에 가루가 좀 묻었어요, Carl. 아니, 반대쪽이요. 됐어요. 어, 누군가 도움을 요청해요. 어서 집으로 돌아가야겠네요.
아하.
벤이에요. 할로윈 복장을 하고 있네요. 친구들이 공사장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아기들에게 귀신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군요. 어? 그게 뭐였죠? 어? 엘리베이터가 저절로 작동해요. 엘리베이터를 탈 수 없게 됐어요. 진입로도 막혀버렸고요. 도울 수 있어요, Carl?
아하.
저기 위에요. 조금만 참아요, 여러분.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이상한 소리가 아직도 들린다고요, 벤? 천둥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벤과 아기들이 플랫폼에서 빨리 내려오는 게 좋겠어요, 슈퍼 트럭. 친구들을 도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오, 슈퍼 카 캐리어군요. 굉장해요. 아니, 뭔가 아니면 누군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 오, 이런, 엘리베이터가 거의 다 올라왔어요. 서둘러요, 아기들. 어서 타요. 자, 이제 괜찮아요, 아기들. 슈퍼 카 캐리어를 타고 내려가도록 해요. 벤은 여기서 미스터리를 풀어볼 거예요. 오, 벤, 뒤에요, 뒤에요. 오, 세상에, 진짜 뱀파이어예요. 슈퍼 카 캐리어 트럭 도와줘요.
Mhm.
오, 에스티 삼천 낙하산이군요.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어서요, 벤, 뛰어내려요. 음, 해요. 어? 뱀파이어가 아니라 할로윈 복장을 입은 제리였군요. 오늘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슈퍼 트럭. 이번 할로윈이 가장 무서웠어요. 자, 아기들, 맛있는 케이크와 주스를 먹을 시간이에요. 오늘 이 정도면 충분히 즐긴 것 같죠? <laughs> 후! <laughs> Happy Halloween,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Huh? Uh-uh. Calabi. Hmm. Oh.
안녕하세요. 어, 캐리, 뭐가 그렇게 급한가요?
Oh, no.
Walter가 일하러 오지 않았다고요?
Mm-mm. Uh-uh. Huh? Uh-huh.
어? 무슨 일이죠? 어, 이런 엉망이 됐군요.
Balaba.
어, 캐리, 도움을 받는 게 좋겠어요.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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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a ha. Wahaha. Kappa. Hmm. Yeah hey.
안녕하세요, Carl.
Hmm?
캐리를 도와줄 수 있어요?
Wo.
Walter가 사라졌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Oh. Elianto Balinda. Enato Maneme. Aha. Ha ha. Ma. Ma. Ah. Hmm. Oh. Oh. Huh? Huh? Oh.
오, 캐리, 정말 도움이 필요해요.
No. Hmm? Ma. Aha. Mhm.
어, 슈퍼트럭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네요.
Mhm. Aha. Maneme Renato. Hehehe.
헬리콥터군요. 정말 멋진데요.
Mhm. Hehehe.
헬리콥터가 돼서 하늘을 나니까 좋아요.
Huh? Hmm. Ha ha. Ha ha. Ha ha.
와, <laughs> 대단해요.
Huh?
자, 이제 워터를 찾아야 해요.
Mhm. Oh. Huh? Huh?
타이어 가게에는 없는 것 같네요.
Um.
어디로 갔을까요?
Oh. Oh. Um. Mhm. Maneme.
Uh-huh. Hmm. Hmm. Um.
공원에도 없네요.
Um.
어디에 있을까요?
Ha. Ha.
어, 잠깐만요. 무엇을 본 거죠? 오, 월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죠, 월터? 캐리의 가게로 서둘러 가다가 다리가 올라가는 걸 못 봤다고요?
Maha. Hello. Maleme, Renato.
오, 이런. 서둘러야 해요, 슈퍼트럭.
Oh. Oh.
월터가 강으로 빠질 것 같아요.
Oh. Uh-huh. Hey, hey.
좋은 생각이 난 것 같네요, 슈퍼트럭.
Moraki Papa.
아, 그렇죠. 에스티 삼천을 이용해요.
Ha. Mm-hmm.
월터를 들어올릴 수 있는 집게군요.
Huh?
월터를 어떻게 구할지 정말 기대돼요.
Uh-huh. Oh. Huh.
걱정 말아요, 월터. 슈퍼트럭이 곧 구해줄 거예요. 거의 다 됐어요.
Oh.
가만히 있어요, 월터. 해냈어요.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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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와, 큰일 날 뻔했어요.
Hmm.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이제 캐리에게 무사하다고 알려주죠. 그럼 거기서 봐요, 슈퍼트럭.
Yeah. Mm-hmm.
Huh? Uh-uh.
월터가 안전하게 돌아와서 정말 기뻐하는군요.
Hmm.
월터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슈퍼트럭. 오, 조심해요, 월터. <laughs> 꽤 아슬아슬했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그리고 도와줘서 고마워요, Carl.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릴리.
Oh hou Babibou.
좋은 아침이에요, 아기들. 안전모를 쓰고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 어, 공사장에 현장 학습을 가고 있군요. 정말 신나겠어요. 그럼 잘 갔다 와요. 어, 조심해요. 어, 이런. 아기들 꽉 잡아요. 주위에 도와줄 친구가 없어요. 정말 큰일이에요. 릴리, 친구가 도착할 때까지 버틸 수 있겠어요? 좋아요. 자, 걱정하지 마요. 슈퍼트럭이 해결해 줄 거예요. Carl!
Oh yeah.
항로에서 큰일이 생겼어요.
Oh.
릴리와 아기들이 다리 위에 갇혀 있어요.
Mm-hmm.
도울 수 있나요?
Uh-huh.
좋았어요. 그럼 어서 출발하죠.
Hmm. Balabala.
어떻게 해야 하죠, 슈퍼 트럭?
Balinda. Ba.
좋은 생각이에요.
Mm-hmm.
항로에서 조종 가능한 차로 변신하죠. 우와, 슈퍼보트예요.
Hmm.
완벽해요.
Huh?
Oh no! 아기가 떨어져요. 어서요, 슈퍼트럭.
Oh, huh?
아기를 구해줘요.
여보.
후, 잘했어요.
Hmm. Ah, 여보, 얘다.
오, 저런.
Hmm.
어서요. 그물을 던져야 해요. 하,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괜찮아요? 어어, 슈퍼트럭. 릴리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서둘러요, 슈퍼트럭. 에스티 삼천을 사용하죠. 어서요.
음. 베레브. 하. 음.
초능력 광선을 사용하면 다리를 닫을 수 있을 거예요.
음.
오, 저런. 조금만 더 버텨요, 릴리. 괜찮아요, 슈퍼트럭.
음.
다시 한번 해보죠.
말해봐.
와우, 작동되고 있어요. 하, 천만 다행이에요.
Hey. Hey.
자, 모두 안전하니까 걱정 말아요, 여러분.
Hey.
도착했어요.
예, 야호.
아기들이 현장 학습에 무사히 도착해서 정말 기쁘군요.
Hmm.
아바바.
맞아요. 오늘도 슈퍼트럭이 우리를 구해줬네요.
Ah.
항상 그랬듯이.
Hey, Dadaboo.
어우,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트럭. 우리 공사장 친구들이 고장난 다리를 먼저 고치는 게 좋겠어요. <laughs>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Bye-bye.
Hey kids, thanks for watching. If you like Super Truck, click here to subscribe. For more adventures, click here. See you on the road.